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올라가라.
어디로 가리이까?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음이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오늘 본문은 사울이 죽은 이후에 다윗이 이방 땅 시글락에서의 삶을 마무리하고 유다 헤브론 땅으로 옮긴 뒤에 어떻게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세워지고 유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을 다루고 있는 내용 중에서 이제 서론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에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도망자 생활을 마무리하고 왕으로 세워지고 왕권을 확립해가는 과정은 다윗 인생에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 가장 중요하고 긴박한 순간이죠. 우리도 살다 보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만큼 중요한 결정과 선택의 순간들이 있듯이 바로 지금이 다윗에게는 그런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중요한 순간에 다윗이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고 결정했는지를 또 그 방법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1절을 보면 그 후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우리는 여쭈아뢰되 이 표현을 통해서 그 핵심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고 있죠. 사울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한 방법들을 찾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습니다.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여호와께 여쭈아뢰되라는 이런 표현은 사무엘 상하에 여러 번 반복되어 나오는데, 우리는 이 질문을 통해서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었고, 본문 1절에서와 같이 다윗의 이러한 물음에 헤브론으로 올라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다윗은 움직였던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움직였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 않으면 다윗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에 묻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고 길과 방법을 찾기 위해서 신접한 여인에게 갔던 사울의 모습과는 너무나 대조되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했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할 뿐 아니라 그 가운데 철저하게 순종했던 다윗의 이런 모습을 기뻐하셨습니다. 성경은 이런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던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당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일반적인 방법은 우림과 둠밈과 같은 제의적인 방법을 이용하거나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는 것이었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마치 다윗이 하나님께 직접 묻고 하나님의 이런 다윗에게 직접 대답하신 것처럼 묘사되어 있죠. 이것은 얼마나 다윗과 하나님의 사이가 친밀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윗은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시는 자와 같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다윗을 더욱더 가까이 하셨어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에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아까 걸어가는 인생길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성도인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을 따라 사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우리는 나는 믿음이 괜찮은 사람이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슨 일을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우리의 실체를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며 인도하심을 기다리기보다 내 생각과 정욕에 이끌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지 못하고 먼저 결정하고 행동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거짓 믿음이고 예수님이 아니라 여전히 내가 주인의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우리의 삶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삶을 늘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중요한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평범한 일상에서도 우리 주님께 맡겨드리고 그 가운데 주님의 뜻을 찾고 구하며 그 뜻에 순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과 친밀했던 다윗이 자신의 걸음을 하나님께 묻고 그 인도하심을 구했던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19편 35절에서 37절을 보면 우리가 마땅히 고백하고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시인의 믿음과 기도가 오늘 하루 우리의 고백이 되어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